병아리들 중에 똥꼬에 또 피가 나는 애들이 몇 놈 있어요. 이걸로 소독을 또 해줘야 돼요. 병아리들이 겁나게 컸어요. 이제 뺄 때가 됐어요, 수닭들을. 안에서 꽃기어 소리가 나요, 병아리들이. 다 많이, 많이 커갖고. 삐약삐약거리는 게 아니라 큰 애들이 꽃기어 그래요. 얘네들을 이번, 내일, 내일 저녁에, 내일 밤에 옮겨야 됩니다. 아, 먼지가 많이 나요, 병아리들 닭들은. 그게 딱 안 좋은 거예요. 겁나게 많아졌죠? 이게 커서 그래요. 병아리들이 커져갖고 많아 보이는 거예요. 많이 컸죠? 많이 컸어요. 이, 이 깃털 세운 게 지 승질 났다는 거예요. 승질 났다 이거죠? 지 잡았다고. 근데 많이 컸죠? 이런 애들을 다 빼야 돼요, 이제. 이런 애들은 수닭! 얘는 암닭. 근데 얘는 저번에 고쳐줬는데 또 피가 나죠? 저런 애들은 앞으로 한 두 달 반 있으면 초란을 나요. 어, 먼지. 먼지 겁나 나죠? 아우, 먼지. 닭이 다 좋은데 먼지가 너무 많이 나요. 닭장안이. 저렇게 난리를 치면. 하우스는, 하우스는 짓다가 비가 많이 와갖고 어제랑 못 줬어요. 다음 주에나 돼야 질 것, 다 완공이 될 것 같아요. 여기다가 이제, 여기다가는 이 하우스는 작아요. 작아서 저거를, 저걸 할 거예요. 여기다가는 여기 중에 유독 작은 애들이 있어요. 작은 애들은 여기로 빼고, 닭들은 요 삼동으로 빼고. 처음에는 이거 뭐지? 그 병아리 때 이렇게 죽는 거를 몰라갖고 많이 죽였어요, 처음에는. 야, 왜? 뭐? 뭐가 왔어, 뭐? 뭐야?
뭐가, 뭐가 또 온 것 같은데? 뭐가, 뭐가 또 왔어. 내가 봤을 때. 닭들이, 닭들이 저기 저 한 군데다 모여있죠. 그러면 뭐가 내려온 거예요, 산짐승이. 소리도 이상하잖아요. 그죠? 어떤 새끼가 내려왔어? 매는 안 보이는데. 아, 저 새총으로 매 좀 잡으려고 그랬더니 구가라가 안 맞아요. 한 삼십 발 쐈는데도 안 맞아요, 새총은. 아무튼 그래갖고 여기다가 이제 우리 여기 애, 있는 애들 중에 진짜 좀 이게 성장 속도가 느린 애들 있어요. 그런 애들은 여기로 빼야 되고, 그 다음에 수닭들, 수닭들은 요 삼 동, 요 삼 동으로 빼야 됩니다. 와! 왜 그래? 그래갖고 이 병아리들이 똥꼬가 피가 나면은 빨리빨리 치료를 해줘야 돼요. 저 스프레, 그, 그 스프레이로. 안 해주면은 계속 짜갖고 가다 치료를 죽어요. 처음엔 그걸 몰랐어요. 근데 많이 컸죠? 겁내 많이 컸죠? 겁내 많이 컸어요. 병아리들은 크는 게 보여요. 빨리빨리 크거든. 이제 얘네들이 빠르면 한 두 달? 두 달 있으면 초란, 초란을 낳아요. 이만하게. 청란이 원래 작은 데다가 얘네들이 이제 처음에 알을 낳으면은 진짜 요만해요. 근데 병아리들도 좀 거의 이제 중딱 됐잖아요. 생긴 게 다 틀려요. 사람하고 똑같아요. 똑같은 게 하나도 없어요. 다 틀려. 가만히 보면 신기하죠. 근데 다행히 수닭은 별로 안 보이는 것 같아요. 저는 암닭을 좋아하기 때문에 수닭이 많으면 안 돼요. 근데 이렇게 봐서는 수닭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적은 애들은 너무 적네. 이게 청계가 그게 있어요. 조금 했을 때 다 크기 전에 벼슬이 큰 암닭이 있어요. 벼슬이 이게 암닭이 아예 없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이게 커요. 암닭도. 그래서 저번에 처음에 이제 할 적에 아버지, 아버지가 수닭인 줄 알고 다 잡아갖고 암닭, 수닭 소굴에다 집어넣더니 걔네들이 완전히 그냥 아, 개차반이 났어요. 근데 잘, 그러니까 이거 골라내실 때 잘 골라내고 골라내야 돼요. 벼슬이 있다고 다 골라내면 안 돼요. 자, 잘 크고 있어요. 쟤네들은 두 달 후에 밥값을 할 애들입니다. 아니, 그나저나 하우스 지어야 되는데 오늘, 내일, 내일부터 또 비 또 와요. 이 농사꾼은 비만 오면 놀아야 돼요. 하우스 핀, 하우스가 이게 원래 딱 맞는 건데 저랑 양계총무랑 박다가 깨가 나갖고 좀 덜 박았더니 촘촘히 박아야 되는데 좀 남았어요. 할 일이 많습니다. 하우스 이거 설치해야죠. 삼동에 애들 밥그릇 다시 만들어야 되고 횟대도 다시 만들어야 되죠. 그 다음에 얘네들 이게 팔았잖아요. 저렇게 저 위에 일 동, 이 동, 삼 동 사이사이에 저거를 옛날에는 팔았어요. 풀이 저희가 풀씨를 갖다 심어서. 그래서 맨 위에 동하고 저 위 동을 지금 울타리로 갖고 언덕배기 진 데만 이 망으로 막고 다시 풀씨를 뿌려놓을까 생각 중이에요. 야 인마, 근데 혼자서 그러다가 잡혀먹는 거, 엄마. 쟤 있죠, 쟤. 쟤, 쟤 혼자서 저러고 놀다가 그냥 꽂히는 거라고, 매한테. 혼자 절대 놀면 안 되는데. 그 다음에 또 뭐 해야 되냐? 저 위에 밭에 이제 저거 심어야 돼요. 애들 뜯어먹으라고 밭 위에다가 저기 뭐죠? 요즘 무순, 무, 무, 무인데 순이 크게 자라는 무가 있어요. 그거하고 저 풀씨, 풀씨를 싹 다 뿌려, 뿌려놔야 돼요. 그러면 이제 좀 더 한 두, 오월쯤 되면 팍 이렇게 다 올라옵니다. 복, 복숭아 좀 안, 안 보이시죠? 자세히 봐야 내 카메라 상에는 잘 안 보일 수 있. 제가 이 핸드폰으로 찍는 거라서 줌이 안 돼갖고 복숭아 꽃이 피려고 몽우리가 쳤어요. 개복숭아. 개복숭아도 다, 그 설탕이랑 해갖고 재놓으면 좋은 거 아시죠? 개나리하고 진달래는 다 폈어요 벌써. 이제 농, 이제 농번기입니다. 하, 죽었어요 이제. 농, 농사 질라면 또 개고생입니다. 산들이 점점 파래지고 있습니다. 꽃도, 꽃도 펴가고. 저희 농장에는 한 오월달 넘어서 오시면 좋아요. 제가 온 농장에다가 작년에 꽃씨랑 봄, 여름, 가을 꽃씨를 다 붙어갖고 온 동네에 있는 꽃씨를 여기저기 다 뿌려놨어요. 근데 닭들이 다 쪼먹고 있어요. 아마 안 쪼먹고 살아있는 애들이 있으면 아마 농장 여기저기서 꽃이 많이 필 겁니다. 그럼 더 보기 좋을 거예요, 그때는. 계란 주워야 되겠습니다. 장갑도 어디 간지 없고. 오늘 날이 별로 안 좋은가 본데. 야, 너네 씨. 아, 여기만 들어오면 전파가 안 잡히는구나. 여기가 전파가 잘 안 잡혀요. 아, 제 청소하는 노란색 장갑도 없어지고 닭이 한 마리, 닭이 한 마리 매한테 또 당했어요. 이 매새끼들 아주 그냥 제, 내가 아휴, 이를 갈고 있다, 이를 갈고 있어. 걸리기만 걸려 아주. 꼭 잡아도 암닭. 아, 어제도 없었는데 오늘 그런 것 같아요. 오늘 오전이나 오후에 봐서는, 사체를 봐서는 이 뼈다구까지 다 뜯어먹은 거 보면 매가 이렇게 났나? 닭도 겁나 큰 거예요. 닭도 겁나 큰데 암닭. 이 뜯어먹은 거를 보면은 이 뼈까지 다 먹었단 말이에요. 뼈까지. 매, 매가 맞나? 개? 개가 그랬나? 여기 들개들이 좀 돌아다니더라고. 너구리? 한 번씩 저래버리면 사람 승질이 그냥 한동안 또 안 그러다가 한동안 또 안 그러다 또 그러네요. 삽 갖다가 묻어줘야 되겠어요. 너구리인가? 아, 이제는 산짐승들도 똑똑해져갖고 우찌 잡아야지 잘 잡았다고 소문이 나나? 환장합니다. 환장해. 아유. 야, 임마! 야!
또 머리 좀 써봐야 되겠습니다. 또 안 그러다가 또 한 마리 죽어나가면은 계속 오거든요. 또. 또 다른 놈이 나타난 거죠. 또 다른 산짐승이 나타난 거예요. 또 다른, 안 그러다가 최근에 안 그랬거든요. 근데 얘네들이 이렇게 놀다가 한 번씩 놀래면은 낮에 그런단 말이에요. 낮에. 어차피 밤에는 다 들어가니까. 너구리는 밤에 나올 텐데. 제가 봤을 때는 매일 확률이 높아요. 매, 너구리, 들개, 들고양이. 넷 중에 하나인데 뭐 어떻게 또 잡아봐야죠. 매는 건, 근데 매는 잡을 수가 없어. 아, 더. 지금은 저거 하고 있습니다. 산란장 청소. 산란장 청소는 자주 해야 돼요. 자주 안 하면 마누라한테 계란 더럽다고 욕먹어요. 그것도 있고, 이걸 산란장을 자꾸 자주 청소를 해줘야 여러분들이 깨끗한 계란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. 야, 야, 이씨! 임마. 이게 항아리가 좋은 게 저거예요. 청소하기 편해요. 청, 청소하기가. 이게. 다른 거는 다 엎, 엎으면 되는데 항아리는 다른 거는 그렇게 못하잖아요. 이게 청소하기가 편하더라고. 이렇게 완개로 바꿔주는 겁니다. 이게 게, 계란 하나도 쉽게 얻는 게 없어요. 그만큼 노력을 해야 돼요. 먹는 거부터 환경까지. 그렇지 않으면 안 돼요. 그리고 매를 쫓을 수 있는 기발한 아이디어가 있으신 분은 좀 문자 좀 주세요. 댓글에다가 제가 채택이 됐다, 채택이 되면 계란을 세 판을 공짜로 드리겠습니다. 기발해야 됩니다. 내가 뒤로 확 넘어갈 정도로. 그새, 그새 알을 하나 놨네요. 오, 다 했습니다. 다 했어요. 벌써 비가 올라오고 시커멓습니다. 아, 오늘 닭만 안 죽었으면 기분 안 나쁜데 닭 죽어서 마음이 확 상했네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매를 처리할 수 있는 처리 아니면 못 오게 하는 방법을, 기발한 방법을 알고 계신 분은 댓글을 달아주시기 바랍니다. 제가 계란 세 개가 아니라 계란 세 판을 보내드리겠습니다. 근데 진짜 기발해야 돼요. 아셨죠?